망포중학교 친구들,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틀린 문제 마지막 피드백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 문제는요, 점수가 오 점짜리예요. 하나 틀리기만 해도 구십오 점으로 내려갈 수 있는 문제예요. 음, 조금 고난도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열심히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열심히 피드백 해준 만큼 여러분들 절대 고등학교 가가지고는 이런 문제 틀리지 맙시다. 지금까지 선생님이 피드백 해줬던 문제들 다시 한번 싹 확인해보고 혹시나 더 궁금한 문제 있으시면은 선생님이 카카오톡 통해가지고 질문해주세요. 자, 이십사 번. 다음 역사적 사실에 해당하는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사건 이후 조선에 대한 청의 내정 간섭이 더욱 심해졌다. 일본은 조선에 한성조약을 체결을 강요하여 배상금을 얻어냈으며 청과는 텐진 조약을 체결하여 청의 양국 군대의 철수와 군대 파병 시 상대국에게 무엇을 한다? 미리 알릴 것을 합의했다. 자, 청의 내정 간섭이 심화되었던 시기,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십이 번 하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이것은 임오군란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임오군란부터 기억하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잘 기억 못하세요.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나라가 개항을 본격적으로 했던 시기는 천팔백칠십육 년, 바로 운요 사건을 계기로 체결했었던 강화도 조약입니다. 이 강화도 조약은요, 선생님은 이제 더 이상 강화도 조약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는 강화도 조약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조일 수호 조규, 어, 조유, <laughs> 조규로 명시를 하고 있어요. 이 조약을 통해 가지고 백오십 일 안에 이 일본에게 수시로 사절단을 파견하겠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파견되었었던 게 수신사였어. 자, 일 차 수신사는 김기수라는 사람이었고요. 이 차 수신사는요, 김홍집입니다. 많이 들어봤을 텐데, 그렇지. 갑오개혁 기억하고 있는 친구는, 어! 김홍집 내각. 응, 맞습니다. 김홍집이 이제 가게 되는데, 천팔백팔십일 년에 김홍집이 일본으로 이제 수신사로 파견이 돼가지고 갔는데, 여기에서 책을 한 권 가지고 와요. 그게 중국인 황준셴, 황준헌이 썼었던 조선책략이라는 책이란 말이야. 조선책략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 조선아, 너네들이 지금 이 혼란한 국제 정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다른 나라도 아닌 러시아를 견제하는 것이야 라는 내용인데요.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물론 우리 조선이 있고, 그리고 조선이랑 친한 나라 중국과 청나라랑 같이 친하게 지내야 되고, 원래 이제 청나라랑 가까이 지냈었잖아. 거기에다 플러스 우리가 조금 싫어했었던 이 일본, 이 일본이랑도 이제는 같이 겸해서 지내야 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부터는 조금 납득하기 힘들걸? 천칠백팔십팔 년에 신흥국가로 떠올랐었던 미국이라는 나라랑도 친하게 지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야 그래 조선, 청나라, 일본, 동북아시아들끼리 모이는 건 인정. 미국 누구세요? 라고 하면서 절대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영남 유생들이 영남 만인소라고 하는 이만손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돼가지고 영남 유생들이 상소를 올렸었어요. 그때 이 상소를 올렸는데 조금 세게 얘기한 사람도 있었거든요. 만원척사소라고 요거 이제 올린 사람은 능지처참으로 이제 어 고종이 화가 많이 났었대. 약간 내용이 고종 눈 머셨어요? 약간 요런 식으로 좀 공격적인 내용이었었는데 그 정도로 우리는 미국이라는 나라는 처음 보는 나라이기 때문에 좀 불만이 많았었다. 그래서 미국이랑 같이 이렇게 외교를 할 수 없다라고 했지만 고종은 조선 책략을 수긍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이 년에 이 미국이랑도 조약을 맺어야 될 거 아니야? 미국이랑도 조약을 맺는다고 해가지고 조미 수호 통상조약을 맺게 된다? 근데 얘들아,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맺게 되는데 요거를 가운데에서 이거 황주는 중국인이 썼다 그랬잖아, 조선책략. 그래서 중국이 여기에서 우리가 가운데서 중개해 줄게 라고 해서 청나라가 가운데서 중개를 해주고요. 여기에서 우리나라의 지금 태극기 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어, 사실 조선시대에는 국기라는 개념이 없었거든. 근데 점점 점점 다른 나라들이랑 수교를 하다 보니까 국기라는 게 있었어. 특히 청나라는요, 용이 요러고 있는 파란 색깔 청기가 있었거든요. 청나라 국기가. 우리나라는 아, 그래도 미국이랑 조약 이렇게 맺는다고 이렇게 근대적 조약을 체결한다고 하는데 그냥 국기도 없이 떨렁 가긴 조금 그렇잖아. 그래서 당시에 청나라의 이 외교관이었었던 마젠창, 마건충이라는 사람이 야, 너네 조선은 좀 중국이랑 좀 친하게 지내고 우린 사 대 관계기도 하니까 요 우리 청기를 색깔만 바꿔가지고 써보는 거 어때? 라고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조선의 신하들은 뭐라 그랬겠습니까? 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랬을까요? 전혀 아니죠. 김옥균을 비롯했었던 고종의 신하들은 아니요, 됐습니다. 우리끼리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늘날의 태극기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거 나중에 가가지고 한번 선생님이 영상 링크를 달아줄 건데 중국의 역사 왜곡이랑도 연, 연결이 되거든요. 중국의 한 퀴즈쇼에서 대한민국의 국기, 태극기를 중국인 마진창이 만들었다 라고 하는 퀴즈가 갑자기 나오게 되거든. 그때 선생님이 딩 하는 소리가 들렸어. 여러분들 확실하게 역사 지식 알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청나라가 가운데서 조약을 체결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러고 조미수 통상조약이 체결되면서 이때 최혜국대우, 나라가 진짜 망국으로 치닫는데 이만한 조약이 없습니다. 최혜국대우를 해주겠다 라는 조약이 내용이 들어가게 되면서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맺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 천팔백팔십이 년에 뭐 있었어? 임오군란 있었지.
청나라는 지금 두 번이나 굴욕을 맛본 거야, 얘들아. 왜 굴욕을 맛봤겠어? 봐봐. 강화도 조약에서 명시되어 있는 게 조선은 자주국이다. 어떤 나라에도 이제 토, 뭐 국한되지 않는 자주국이다. 청나라의 내정간섭 음, 무시하겠다라는 내용 들어가 있었고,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어, 야, 국기 너네들도 이렇게 용기 만들어봐 라고 했는데 우리가 싫은데? 우리는 이제 태극기를 이제 처음으로 초안을 그려가지고 내게 되니까 아니 얘네 봐라 라는 생각이 들었잖아. 청나라가 두 번이나 굴욕을 맛봤던 거야. 그래서 이 임오군란, 이때는 당시 누가 집권기라 그랬었지? 그렇지. 고종, 민비의 집권기라 그랬었잖아. 그러니까 구식군대들을 비롯한 농민들은 흥선대원군을 찾아가는 거야. 대원군 나와 보시라고요. 지금 국정이 이 상태로 말도 안 되게 흘러가는데 대원군 이거 그냥 두실 거예요? 미국이라는 나라, 대원군, 대원군 척화비 기억해보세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대원군이 그래, 나라를 살리는 일이라면 어쩔 수 없지, 가자! 라고 했는데, 그래서 명성황후가 두려웠던 거야. 청나라한테 에스오에스를 요청하죠. 청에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 청은 군대를 파견해가지고 이 임오군란을 진압하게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고맙지? 라고 얘기하면서 어, 고마우면은 우리랑도 이제 조약 한번 맺어볼까? 했었고, 여기 일본은요. 일본이 갑자기 왜 나와요? 당시 임오군란 구식군대와 신식군대 별기군과의 차별로 인해 가지고 발생한 걸로 여러분들 알고 있죠? 별기군의 교관이 일본인이었습니다. 호리모토 레이조라고 하는 일본인이었는데 이 레, 호리모토 레이조를 죽여버려요. 뚜루룩 해가지고 죽여요. 그러니까 우리 조정에서는 야, 그래도 사람을 죽이면 어떡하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본한테 그래서 제물포 조약이라는 것을 맺게 돼. 제물포 조약은 야, 너네 무서워가지고 니네 나라 있겠냐? 라고 하면서 일본 영사관에 군대를 주둔하게 하고 그리고 막대한 배상금을 물어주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어요. 청나라는 이걸 가만히 슥 보다가 조청상민 소륙 무역장정이라고, 상민 소륙 무역 장정이라고 해가지고 내지통상권을 획득하게 돼. 일본은 그동안 사실 우리나라에서 야금야금 어, 간행이정이라고 하는 개항장에 있으면 일본인이 갈 수 있는, 일본인이 살 수 있는 곳을 십리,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 십 리에서 오십 리로 막 확대하면서 조금 조금씩 가고 있었는데 청나라는 그딴 거 없음. 청나라는 바로 육지와 무역에서, 육지, 육지와 바다에서 우리가 무역을 하는데 자유롭게 내지에서 통상할 수 있는 내지 통상권을 획득해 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본도 이때 땅 하는 거지. 그래서 나중 가가지고는요, 이제 도, 조일 통상 장정을 또 맺게 돼요. 여기에는 또 일본이 우리나라랑 최혜국 대우를 맺게 됩니다. 요런 내용 고등학교 이야기였고요. 조금 어려울 거라고 얘기했죠?
자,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뭐가 일어나게 되냐면, 맞아요. 이 당시에 조금 급진적이었었죠. 상당히 많이 급진적이었었죠. 급진, 급진개화파였던 김옥균. 이 차관 도입에 실패하게 되자 당시 김옥균을 비롯했었던 서재필, 서광범, 박영효, 그리고 어, 아, 김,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서광범, 서재필, 김옥균, 박영효. 생각나면 이야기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김옥균을 비롯한 급진개화파 오인방은 요것을 주도하게 됩니다. 무엇이었냐면, 그렇지, 갑신 정변이에요. 갑신년에 정권이 변하다라는 거였는데 삼 일 동안 이 정권이 바뀌었었던 계기가 있었죠. 우정국 축하연 때는 이 나라의 정세를 주도했었던 특히 민비 세력들이 많았었어. 민비 세력이 이렇게 있었었던 음, 이 온건개화파들을 우정국 축하연에서 김옥균을 비롯한 오인방들이 다 이제 일본 군대랑 같이 입을 맞추고 죽이게 돼요. 딱 처음에는 우정국 개국 축하연에서 불이다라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때 우체국 문을 딱 열고 민영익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쓱 나갔는데 뭐야? 이렇게 딱 나갔는데 칼을 이렇게 맞게 돼요. 으, 칼을 맞게 되니까 사람들이 안 돼, 살려야 돼 하면서 이제 질질질질 끌고 알렌이라는 선교사, 그 병원, 병원을, 작은 병원을 운영하고 있었던 의사한테 가가지고 극적으로 수술을 받고 깨어나게 돼요. 그래가지고 알렌에게 병원을 세워주겠다고 명성황후가 약속을 해. 왜 이런 약속을 했냐고? 민미, 민영, 민영익? 맞아요. 먼 친척이었었어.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명성황후 귀여워했었던 먼 친척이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알렌이 병원을 만들게 되고 그게 바로 광혜원이 되는 것이에요. 음, 요런 식으로 이해를 해보면 되겠는데, 이 갑신정변, 원래 이 급진개화파 오인방과 일본, 일본이 같이 생각을 하고 주도를 했었던 거잖아. 이때 이제 명성황후가 호도도 호도도 떨면서 청나라에게 도움을 요청한단 말이야. 또 그 청나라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야. 청나라가 들어왔을 때는 이미 급진개화파 오인방은 일본으로 떠났을 후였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이름 얘기했었던 사인은 다 떠났고요. 한 사람만 남아가지고 고종 곁을 지키겠다는 이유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청나라가 이때 들어와가지고 일본이랑 조약을 맺어. 무슨 조약을 맺냐? 야, 너네 왜 자꾸 조선한테 간섭이냐? 간섭하지 말아라. 맞아요. 텐진 조약 맺거든요. 텐진 조약 맺고, 그리고 이제 일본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일본한테 피해를 줬다 이거야. 그 당시에 우정국 축하연이라고 그랬잖아. 우정국 개국 축하연. 그 맞은편에 이제 일본 영사관이 있었거든. 그것도 같이 홀랑 불탄 거지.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한성조약을 또 맺게 돼요.
그래서 요 내용은 지금 연표로 미루어 봤을 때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이 끝난 다음으로 골라주셔야 된다는 거야. 자, 동학농민운동 연도 언제였죠? 갑오개혁과 같은 연도였습니다. 그렇지, 천팔백구십사 년이었어. 그러니까 정답 몇 번이야? 임오군란이랑 갑신정변 끝난 다음이 되는 거라고. 정답 마입니다. 오 번. 이렇게 어렵지 않게 음, 풀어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혹시라도 선생님이 급하게 이야기하느라 이해가 잘 안 되셨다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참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포중학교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조심히 가세요. 혹시라도 모르는 문제 있으면 선생님한테 꼭 남겨주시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삼 학년이 되는군요. 세계사에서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